오늘도 날씨가 덥습니다. 5도 2촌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공법에 관한 영상입니다. 여기는 제가 세컨하우스를 지어볼까 싶어서 땅을 샀던 동네입니다. 여기 위치는 소백산과 태백산 중간점에 있는 백두대간에 있는 그런 위치고요. 보시다시피 앞에는 호수가 있고 뒤에는 여기 백두대간입니다. 이런 곳에 세컨하우스를 짓는다면 어떨까요? 세컨하우스를 지으려고 그러면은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되겠죠? 개발행위를 하려면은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토목이나 이런 것도 포함이 되지만은 이렇게 집을 짓는 것도 개발행위에 들어갑니다. 공작물 설치도 그렇고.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개발행위는 어떻게 해야 된다? 자치단체장에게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건축물의 건축, 요것도 개발행위를 받아야 되죠. 그런데 개발행위를 하려면은 허가 기준이 있습니다. 기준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경사도입니다. 진주시 도시계획조례 제20조 개발행위 허가의 기준이 쭉 나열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 1항의 2호에 경사도 12도 미만의 토지여야 합니다. 그러면 12도 되면은 개발행위 허가를 안 해주겠죠. 개발행위 중에 건축도 개발행위에 들어가니까 경사도가 12도가 되면은 허가를 안 해준다는 얘기죠. 개념이 좀 다르죠. 미만과 이하, 이상, 초과 개념이 다릅니다. 미만은 12도가 포함이 안 되는 거죠. 11.9999도가 미만이 됩니다. 자, 사천시를 볼까요? 사천시 도시계획조례 제12조 제1항의 1호 평균 경사도가 18도 미만인 토지. 사천은 진주보다는 6도가 더 완화되어 있는 거죠. 17.9도는 개발행위 허가를 받을 수 있는 경사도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동네 제가 샀던 토지의 경사도는 18도 미만이었어요. 그래서 건축 허가는 나는 땅이었습니다. 도로는 지직도에는 없지만은 현황도로라서 건축 허가는 당연히 나는 땅이었죠. 그래서 제가 샀습니다. 그래서 이런 동네에 세컨하우스를 하나 지으려고 땅을 샀는데 개발행위 허가 기준 이상의 경사도라면은 건축 허가를 못 받습니다. 그러면은 땅을 사도 목적대로 사용할 수 없겠죠. 농사밖에 못 짓겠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땅을 사기 전에 기본적으로 대략적으로라도 해당 토지의 경사도를 한번 체크해 봐야 된다라는 게 오늘의 영상인데, 뭐 군청이나 시청 인근에 가면은 토목설계사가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서 그 가서 해당 필지 지번을 불러주고 경사도를 산출해 달라 그러면은 해주는데 역시 비용이 발생하죠. 땅을 사서 세컨하우스나 무슨 개발 행위를 하려고 그러는데 허용 경사도 이내 땅을 사야 되니까 비용을 들이기 싫으면은 오늘 영상을 보시고 직접 경사도를 한번 대략적으로 구해보고 그 다음에 땅을 사시는 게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자, 경사도는 어떻게 구하느냐? 거리분의 높이 곱하기 100 하면은, 그런데 개발행위 허가를 내주는 지자체에서는 퍼센트 경사도가 아니고 각도 경사도를 요구합니다. 퍼센트 경사도에서 탄젠트 적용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각도 경사도가 나옵니다. 요게 퍼센트 경사도와 탄젠트 경사도를 조견표로 만들었습니다. 쭉 1%의 경사도에서부터 100%의 경사도까지 그에 따른 탄젠트 경사도입니다. 경사도, 그러니까 거리분의 높이 곱하기 100 해서 1%의 경사도가 나왔다면은 탄젠트 각도는 0.57도입니다. 이렇게 해서 쭉 1%부터 100%까지 100%의 경사도가 나오면은 탄젠트 경사각은 45도 나옵니다. 요거 계산이 조금 두드려 봐야 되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고 다녀요. 여기는 제가 작년에 땅을 한번 사볼까 해서 찾아봤던 땅인데요. 가격은 뭐 저렴했습니다. 두 가지가 문제 있었어요. 그 토지의 위치가 여기입니다. 강이 두 개나 보입니다. 섬진강입니다. 근데 요게 두 가지가 문제가 있었는데, 한 가지는 이게 임야입니다. 지목이. 대체 산림 조성비가 땅값보다 더 나왔어요. 나중에 제가 대체 산림자원 조성비에 대한 영상을 하나 또 올리긴 할 건데, 일단 오늘 그거 빼고, 여기서 또 하나 문제가 됐던 게 경사도였어요. 경사도. 이 경사도가 문제가 됐죠. 산 언덕에 있어서 view는 아주 좋았어요. 보시면은 요렇게 현황도로도 있습니다. 괜찮았는데 경사도와 산림대체자원 조성비 요게 문제가 돼서 결국 매수를 하진 않았는데, 요게 그 땅입니다. 요렇게 현황도로가 요렇게 있어요. 뒤로 땅이 요렇게 생겼죠. 그래서 멀리서 보면은 그 땅 위치가 여기인데 이렇게 아주 view가 잘 나와요. 뒤에 산도 좋고. 그래서 요 땅에 대한 경사도를 제가 한번 구해 봤었어요. 경사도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경사도 계산을 어떻게 했냐면은 이 해당 필지의 가장 낮은 고도 23.12m입니다. 가장 높은 고도는 46.78m입니다. 높이가 고도차가 23.66m가 되죠. 그러면 요게 높이죠. 이게 거리죠. 65.29가 여기서부터까지 거리고, 최고 높은 곳에서 최고 낮은 거를 빼면은 실제 높이는 23.66m죠. 그러면 나누고 곱하기 100 하면은 36.23% 나옵니다. 이게 퍼센트 경사도죠. 요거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탄젠트로 각도로 변환을 하게 되면은 약 19.9도 나옵니다. 여기는 이 지역은 19.9도면은 개발행위허가 안 나옵니다.
이 해당 토지가 있는 지역의 개발행위 허가 경사도 기준은 19.9도보다 낮아요. 그러면은 뭐죠? 개발행위 건축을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살 이유가 없는 거죠. 세컨하우스나 숲속의 전원주택을 지으려고 땅을 샀는데 view, 뭐 강이 보이고 이런 view 때문에 또 세컨하우스로 쓰려고 땅을 샀는데 이거를 건축을 못한다면 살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못 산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땅을 먼저 사고 나서 나중에 건축 허가를 받으려고 보면은 경사도 오버돼서 건축 허가 못 받아요. 곤란하죠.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사기 전에 기본적으로 본인이 직접 경사도를 한번 체크해 봐라. 물론 정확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은 그 지역의 개발행위 허용 경사도 바운더리에서 아슬아슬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군청이나 시청이나 인근의 토목설계사무소 가서 확인을 하고 조금 차이가 나면은 여유가 있으니까 그때는 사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판단하시면 됩니다. 좀 더 쉽게 다음 지도로 해서 한번 경사도를 구해 보겠습니다. 다음 지도는 이렇게 등고선이 다 있죠. 요거는 우리가 잘 안 보이는데 지도를 확대하지 말고 화면을 확대해서 보면은 잘 보입니다. 요게 보통 보면은 등고선 하나가 10m죠. 요것도 10m, 여기서까지도 10m. 굵은 선하고 가는 선이 있는데 등고선 하나가 10m 차이라 보시면 돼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10m라는 얘기예요. 저수지가 있고 여기에 보면은 현황도로가 있습니다. 요 땅을 만약에 샀다면은 한적하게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느냐, 세컨하우스를 지을 수 있느냐 없느냐, 경사도 계산을 해봐야 되겠죠. 다음 지도에서 찍으면은 이렇게 지적 경계가 대충 나옵니다. 나오고 거리 재기에서 제일 낮은 데서 제일 높은 데까지 거리를 재면은 43m 나와요. 그리고 이 등고선 간격 있죠? 이 등고선을 계산하면은 대충 14m 나옵니다. 거리분의 높이 곱하기 102%니까 32.55도 나옵니다. 퍼센트로. 그럼 요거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탄젠트 각도로 바꾸게 되면은 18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사도를 구해보고 개발행위 허가 기준 경사도 이내면은 땅을 사셔도 되고 넘으면은 사면 안 되겠죠. 오늘은 개발행위 허가 기준 경사도에서 알아봤고요. 앞으로도 공법에 관계된 영상이 차근차근 꾸준히 올라갈 예정입니다. 오늘 공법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